감독님, 그거 아세요? 카메라 회사들이 투잡 뛰는 거 나 실장이 대신 찾아 얇고 넓게 알려드립니다. 출발! 첫 번째, 후지필름. 후지필름은 이천 년도 들어 사업 다각화를 하며 새로운 성장 동력을 찾았는데 그중 하나가 화장품이에요. 필름 제조 과정에서 축적한 콜라겐 기술과 항산화 기술을 화장품에 접목, 필름의 변색을 방지하는 기술이 피부 노화에도 효과적일 것이라는 아이디어에서 시작했답니다. 아스타리프트라고 하는 항산화 화장품 브랜드가 있고요. 루나메르라는 자외선 차단제 브랜드도 있는데 둘 다 필름 제조 기술에서 비롯됐다고 하죠. 두 번째, 니콘. 니콘은 태생부터 군수기업이어서 일본 해군성을 위한 군사용 광학 장비를 생산했죠. 전범기업. 냉전시대에도 정찰용 카메라 렌즈나 위성 촬영용 렌즈를 미군에 납품했습니다. 지금도 스포츠스타 시리즈, 모나크 시리즈, 필드스코프 같은 골프 망원경으로 유명해요. 멀리 보는 망원경만 만드냐? 현미경도 유명합니다. 이클립스, 에스엠지, 에이원, 엔심 등의 초고해상도 고급 현미경 시리즈들이 대학교 연구실의 가장 비싼 품목입니다. 안경 렌즈도 만들죠? 아마 광고 보셨을 거예요. 세 번째, 미놀타. 소니 카메라의 전신 에이에프 기술의 선두주자였던 미놀타는 원래 소재공학이랑 인쇄용 대형 복합기 분야의 선두주자입니다. 그중에 한국에서는 썬팅 필름이 한번 유명했었는데 지금은 어떤지 모르겠고, 코니카하고 합병해서 프로 인쇄기 시장 후발주자로 들어왔는데 우리나라엔 코니카 미놀타 프로 프린트 솔루션즈 코리아라는 겁나 긴 이름으로 진출했고, 킨코스 코리아 지분 백 퍼센트 가지고 있습니다. 종종 보이죠? 킨코스. 이십사 시간 프린트할 수 있는 거기 맞습니다. 거기 프린터 보면 다 코니카 미놀타 프린터예요. 네 번째, 캐논. 캐논은 대형 상업용 프린터 시장에서 굉장히 유명합니다. 에이 제로 사이즈까지 가능한 레이저 프린터도 있고요. 공기업 쪽으로 프린터, 복사기, 팩스 등을 많이 납품하고 포스터 출력용 지피 시리즈, 잉크가 열두 개나 들어가는 프로 시리즈, 아마 사진 기자재전에서 보셨을 거예요. 사실 캐논은 프린터 쪽의 매출이 더 큽니다. 카메라는 전문가랑 애호가들 중심으로 고여버렸지만 프린터는 사무용품이고 잉크가 꾸준히 소모되거든요. 안과나 안경점에서 캐논 안저용 카메라 보셨을 거예요. 이 뒤에 놀랍게도 캐논 카메라가 들어갑니다. 몰랐죠? 다섯 번째, 코닥. 최초의 디카를 만들었던 코닥은 이천십이 년 파산 보호 신청 후 꽤나 빡센 구조 조정을 거쳤고요. 이젠 그 옛날 카메라 필름 회사가 아닙니다. 필름 시절 축적한 기술로 첨단 소재 및 화학 제품 만들고요. 약도 만들어요. 코닥제약. 이름이 좀 이상하네. 코로나 때 미국 정부한테 의약품 생산 계약을 따냈다고도 하죠. 필름 화학 기술이면 약도 만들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아직도 영화용 필름 만듭니다. 요즘은 브랜드 licensing도 하죠. 회사 브랜드를 다른 회사에게 임대해 수익을 얻는 거. 우리나라에서 특이하게 유명해진 코닥 어패럴 아세요? 코닥 로고가 딱 박힌 옷, 모자, 신발, 가방들 팔죠. 코닥에서 직접 하는 거 아닙니다. 저는 이거 볼 때마다 너무 웃겨서. <laughs> 반응 괜찮으면 다른 회사들 이야기도 좀 해보겠습니다. 그럼 영상 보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올라가십시오, 감독님.